자, 이제 이 시중에 나와 있는 김건희 씨의 사주를 한번 좀 객관적인 시각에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사주는 그 사람의 정신이나 삶의 방향을 전부 결정짓는 요소죠. 여명인데 이렇게 병화로 태어나게 되면 우리가 양중의 양은 최고가 병화입니다. 그래서 적천수나 기타 고서를 보게 되면 양위체양은 병화라. 병화가 양기가 엄청난 거예요. 근데 이 양기가 신월에 났기 때문에 이 기세는 더욱 확산할 수밖에 없겠죠. 그냥 가만히 못 있는 성격이라는 겁니다. 이 병화가 한마디로 일거리가 있는 거죠. 엄청난 일복을 갖고 태어난 겁니다. 그러니까 항상 분주하겠죠. 삶 자체가 놀고 먹을 수가 없는 사주죠. 그리고 이제 여기저기 재물을 상징하는 글자가 많으니까 상당히 여사주를 봤을 때는 타고난 것 자체가 재물그릇이 큽니다. 어마어마하죠. 왜냐하면 입추에 났기 때문에, 거기에 또 병화로 났기 때문에 여자지만 상당한 활동력을 갖고 있는 여성임에는 틀림이 없습니다. 그러니까 이 생일이 맞는 것 같아요. 제가 봤을 땐. 상당히 본인하고 이미지가 많이, 많이 좀 매치가 되는 형태의 사주입니다. 그러니까 우리가 사주에서는 과해도 문제고 좀 부족해도 문제인데 이 사주는 좀 넘치죠. 양기가 이렇게 쭉쭉 넘치니까 사주가 뭐랄까요, 모양이 아주 이쁘게 됐습니다. 이쁘다라는 것은 이제 그릇이 남달리 크다는 얘기죠. 그런데 이제 궁이 좀 문제가 되죠. 사주를 보는 관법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대표적인 게 이제 궁만 가지고 봐도 많이 맞습니다. 사주가. 이렇게 사주의 궁이 여러 개가 될 경우에는 부부가 한 번 해로는 못합니다. 그 해로가 여러 번에 걸쳐서 일어나는 거죠. 예, 신신의 자니까 여기 이제 일육수 아닙니까? 이제 일육수 물로 태어난 관성인데 거기 병화 하나가 딱 떠 있기 때문에 요게 상당히 예, 그러죠. 좀 그런 성품을 가지고 있는 거죠. 여기에 보면 이제 신살로 보게 되면 이게 장성살이거든요. 그리고 여기 이제 지살이 들어가 있죠. 지살과 장성살이 확 이렇게 합을 해서 합을 해서 수기, 그러니까 우리가 수 삼합이라고 그러죠. 삼합국 중에서 수국을 이뤄버리게 되면 여기에 뭘로 가냐면은 여기 이제 좀 암흑세계로 갑니다. 이게 암흑세계예요. 암흑세계. 사람이 어두운 곳이죠. 우리가 천간과 지지를 잘 판단을 해야 하는데 혹자는 아니 일간에 병화가 있는데 이게 어떻게 어두운 세계냐 그렇게 볼 수도 있겠죠. 하지만 지지에서 그러니까 천간을 보는 법과 지지에 보는 법에 대한 기준을 세워놔야 되죠. 겉으로 봤을 때의 모습과 실제 속마음을 우리가 알 수가 없는 겁니다. 어쨌거나 여기 자체가 병화의 뿌리가 있는지 없는지는 좀 모르겠는데 타고난 것 자체가 좀 너무 이렇게 물질 만능주의다. 이런 성향을 가질 수밖에 없는 거죠. 물질 만능주의. 그대로 인생 자체가 살게 되어 있습니다. 중요한 거는 이제 내년에 대선이 있습니다. 대통령 선거인데 이 두 분이 지금 부부죠. 윤석열 씨와 김건희 씨가 부부인데, 자, 이 사주를 가지고 남편이 대통령에 당선이 되겠는가? 일단 사주로도 볼 줄 알아야겠죠? 사주로 보면 안 된다. 왜? 내년이 임인년이거든요. 검은 호랑이가 들어오기 때문에 시를 모르는 상태에서 단정할 수는 없으나 힘들 것이다. 힘들 것 같습니다. 제가 그래서 이제 주역점을 또 한번 제가 쳐봤어요. 주역점을 쳤더니 삼효가 동했어요. 이게 동효인데, 그래서 이게 이제 뇌택귀매입니다. 이게 요 주역점이 뇌택귀매에서, 아, 죄송합니다. 갑자기 하니까 <laughs> 여기 뇌천대장이죠. 뇌천대장에서 삼효가 동을 해서 바로 뇌택귀매로 괘가 바뀌어버렸죠. 이것만 봐도 대통령 선거에서는 힘들지 않을까. 제가 원래 주역점을 잘 안 치는데 정 답답할 때는 한 번씩 칩니다. 이 사주는 이제 사주만 가지고도 되지만 되겠죠. 왜냐하면 내년에는 역마가 들어왔거든요, 지금. 이 여명에서 이 인이라고 하는 임인년이니까요. 여기 이제 역마인데 역마가 인으로 들어와요. 인성으로 들어오면서 삶의 방향이 이제 바뀌죠. 바로 화로 바뀝니다. 화 이제.
화라는 것은 뭐냐면 이 사주에서 잿살이에요. 잿살. 이게 역마 보는 법인데 잿살이 들어오기 때문에 이 사주에서는 신과 자만 가지고 있죠. 지살과 장성을 가지고 있는데 조금 그럴 것 같아요. 역마살 들어와서 조금 위태위태하게 삶의 방향에 큰 전환점이 내년에 생기게 돼 있습니다. 우리 김건희씨 사주 태양으로 태어났죠. 사주는 이렇게 그림을 빨리 그려버려야 그냥 말이 술술 나옵니다. 여기 나무가 지금 한 그루 서 있는 거고, 여기에 사과가 지금 달려있죠? 사과가 달려있습니다. 근데 이 사과 옆에 뭐가 있죠? 하늘에서 비가 지금 내리고 있는 거예요. 비가. 비가 왜 내리고 있습니까? 땅으로 종자로 남으려고. 요 형상입니다. 이 사주. 근데 거기에 무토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지금 산이 하나가 있는 거죠. 그러니까 이 여자는 우리가 소위 기가 세다라는 말 많이 하시거든요. 딱 이제 그런 형태의 사주입니다. 이상 한번 간단히 살펴보았습니다.